5월 22일 문학채널 뉴스입니다. 제59주년 3.8 민주의거와 4.19 혁명 기념 시낭송회가 오는 5월 28일 오후 4시 대전광역시 계룡스파텔 10층 스카이라운지에서 열립니다. 김종진 낭송가의 사회로 진행되는 이날 낭송회는 홍성훈 낭송가가 김용재 시인의 우리들 세상의 깨어남을 위하여를 낭송하며 주영길 낭송가가 최재문 시인의 아, 그 이름 38이여를, 김철기 낭송가가 자작시 그때 그 발소리 지금 듣네요를, 유가희 낭송가가 이정희 시인의 당신의 죽음이 민주의 목숨 되었네요를 각각 낭송합니다. 또 손중배 김종진 낭송가는 김용옥 시인의 개나리꽃 필적에를 합송하며 윤수아 낭송가가 정근옥 시인의 자목련 피는 4월에는을 낭송합니다. 이 밖에 박정숙 낭송가는 허상수 시인의 어떤 자유를, 유부식 낭송가가 김건일 시인의 슬픈 울음이 차올라를, 이다연 낭송가가 지은경 시인의 4.19 혁명 다시 하자를 낭송하며 끝으로 유가희, 박정숙, 주영길, 이다현, 손중배 낭송가가 김윤식 시인의 아직은 체념할 수 없는 까닭을 낭송하게 됩니다. 한편 3.8 민주의거는 대전 지역 학생들이 독재 정권 타도를 외쳐 마침내 4.19 혁명을 이끌어낸 기폭제 역할을 한 역사적 의거로 올해부터 국가기념일로 지정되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문학채널 이삼남이었습니다.